JTBC, 짱티비씨 함께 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 방송이 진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첫 방송을 함께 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그리고 어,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
장성규 아나운서의 방송이 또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그 짱티비씨 여러분들 정말 재밌습니다. 우리 일단 장성규 아나운서님이 되게 굉장한 끼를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네.
어, 새로운 크리에이터 그리고 우리 영상을 만드는 장성규 씨로 아나운서가 아닌 크리에이터 장성규로 거듭나길. 그러면 저는 특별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왔어. 아, 그래, 그래, 넌 나가줘.
짱티비씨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무튼 짱티비씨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네, 이제 나가세요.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짱티비씨 사랑해주시고, 안녕! 아, 잘 가요. 고맙다, 미나. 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두근두근 사랑해요.